안녕하세요. 헤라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연화바위솔들 보여드릴게요. 진주바위솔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옆에 어린아이들이 오히려 이렇게 꽃을 폈네요. 이렇게 어린 진주바위솔들이 이렇게 꽃을 폈습니다. 그리고 울릉도 연화 참 고급지고 이쁘죠? 저는 연화바위솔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제가 어제 득템을 하였답니다. 제주 연화바위솔인데요. 저희 집에 원래 4개 있었는데 하나는 지인 주고 이렇게 3개가 꽃대가 올라왔었는데요. 어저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바위솔을 판매하길래, 아니 연화바위솔을 판매하길래 한번 구해봤더니 어머 세상에 제주 연화인 거 있죠? 제주 연화인지도 모르고 파시더라고요. 제가 이름을 물어봤더니 잘 모른다 하셔서 가져와서 비교해봤더니 제주 연화바위솔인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벌써 추워졌잖아요, 양주는. 그래서 지금 하우스로 다 옮겼답니다. 그리고 포천 바위솔. 자, 저희 나라 자생종들이에요. 포천에서 나오는 포천 바위솔도 이렇게 이 아이는 씨가 곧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피었다가 졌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월동을 한 아이들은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월동하는 아이들 포천 바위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인제연화인지 정선연화 같다. 아, 인제연화네요. 인제연화도 이렇게 꽃이 다 펴버렸어요. 연화바위솔들은 이렇게 꽃이 펴야지 그 다음 후세가 있어요. 꽃 핀 아이들은 죽고 꽃 펴서 씨앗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벌이 없어서 수정이 안 될 것 같아서 꽃이 피고 나면 수정약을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우리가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 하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이 아이도 엄청 이쁘죠. 연화바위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인제바이솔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꽃이 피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정선바이솔. 정선바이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clears throat> 누굴까 많이 그랬었는데 지리산 바이솔이에요. 지리산 바이솔. 꽃대가 다 올라와서 꽃이 피고 있어요. 곧 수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폈어요. 아, 꽃이 이쁘죠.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추도 조금 심어놨어요. 겨울 동안에 먹을 아이들. 울산 해변 바이솔. 해변 바이솔도 이렇게, 해변 바이솔은 사다 보니까 또 옛날에 많이 구해서 지인도 주고 그랬는데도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자라서 꽃대를 올렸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지금은 겨울로 가는 길목이라, 그리고 하우스에 옮겨서 벌들이 오지 않아요. 벌이 와도 기운이 없더라고요. 밖에 하단에 오는데. 그리고 어젯밤에 문어바이솔을 항아리 뚜껑에 있던 아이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문어바이솔. 문어바이솔 참 이쁘죠? 문어바이솔. 이렇게 문어바이솔이 있고요. 이 아이는 왕거미. 왕거미를 이렇게 돌틈 사이에 심어놨습니다. 돌을 연결해서 이렇게 왕거미도 심어놨고, 저는 왕거미 꽃을 보고 싶어서 여기다 심었어요. 거미 꽃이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얘들은 새끼를 많이 쳐서 그냥 자구는 많이 생기니까 꽃을 보고 싶어서 좀 묵은둥이를 심어놨어요. 내년에 꽃 피라고. <laughs> 제가 좀 웃기죠? 꽃 피면은 다들 실망하시던데 저는 꽃 핀 아이도 보고 싶어요. 꽃도 보고 싶어요. 이 아이도 문어입니다. <clears throat> 하단에 있는 문어를 지금 자구들을 따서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심어줬어요. 어젯밤에 걷기 운동하면서 어싱, 저 나름대로의 남들이 말하는 어싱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하단 끝에, 원래 여기가 보도블록이 깔려있던 자리예요. 여기가 보도블록이 깔려있던 자리인데 이렇게 꽤 깁니다. 여기서 매일 저녁 맨발 걷기 하고 있어요. 맨발 걷기를 황토흙을 깔고 황토흙으로만 부족해서 너무 부드러워서 이제는 가는 마사를 이렇게 바닥에 깔아줬어요. 그랬더니 제가 밟아서 마사도 다 들어가 버렸네요. 발바닥도 이제는 마침 조금 두툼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저희 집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보면서 제가 어싱 맨발 걷기를 하고 있고요. <laughs> 저희 집 누비예요. 이 아이가 사실은 기르던 분이 너무 아파서 못 길러서 하도 부탁을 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제는 제가 좋은가 봐요. 저를 보면 막 이렇게 반가워해요. 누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해야지. 제가 오면은 막 안녕 안녕 하는데 시키면 또 안 해요. 안녕 소리만 할 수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다른 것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예뻐. 누비야. 어휴 안녕했어. 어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인사했구나. 안녕. 누비 안녕. 누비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반응하고 자꾸 저한테 오려고 그래요. 근데 꺼내주면 막 날아다니면서 다시 넣을 수가 없어요. 잘못하면 고양이들한테 잡힐까봐 무서워서 꺼내줄 수가 없어. 처음에는 좀 꺼내줬었거든요. 누비 안녕.